자, 이제부터 저희 어, 의성 유황 밤마늘 어떻게 재배되는지 그 과정 하나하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꾸러기농원입니다. 오늘이 팔월 십삼일, 아, 저희가 이제 유황 마늘을 이제 판매를 하려고 제가 손질을 하고 있습니다. 전에는 제가 블로그에다가 이렇게 농사 짓는 과정 이런 거를 이제 올려놔서 아, 고객님들이 계세요. 고객님들이 수확도 하기 전부터 이제 미리미리 기다려 주시고 또 언제 수확하냐고 이제 하셨는데, 저희 유황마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렇게 캐서 수확을 해서 어, 건조장에서 확실하게 이제 말려서 고객님들한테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어요. 보관하시기도 불편하시고 하시니까 이제 도시에 계시는 분들, 그래서 이런 식으로다가 이제, 어, 보내드리고 있는데, 아, 이 품종은 이제 의성 육종 마늘입니다. 유-, 의성 육종 마늘이고요. 어, 재배하는 과정에서 이제 유황을 네 번 쳤고요. 그 다음에 또 그 잡초 제거는 이제 제가, 아, 풀을 그 제, 어, 제초제를 뿌리지 않고 직접 잡초를 뽑았습니다. 네 번을 이제 수확하기 전까지, 어, 잡초도 네 번 뽑았습니다. 그리고, 어, 그런 식으로다가 이제 재배를 해서 제가, 어, 이 마늘을 키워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이제 제가 선별을 깨끗하게 해서, 어, 이렇게 하는 과정에서 이제 제가 요 껍질을 왜, 왜 벗겨내냐 하면 이렇게 하는 과정에서 이제 상한 게 보여요. 그냥 겉에서 이렇게 해서 막 주워 담으면 표시가 안 나는데, 요렇게 이렇게 이제 하나하나 하다 보면 벗겨내면서 이렇게 하다 보면 상처도 보이기도 하고 또 상한 게 이렇게 물컹하게 들어가는 게 보이기도 하고 그래요. 그래서 제가 요렇게, 어, 고객님들한테 이제 택배를 보내기 전에 항상 거치는 작업이 요 작업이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이제 지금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어, 제가 이제, 음, 판매글 올리면서 저희가 농사를 어떤 식으로, 어, 유황마늘을 재배를 했는지, 어떤 과정을 거쳐서 얘가 지금, 어, 고객님들 곁으로 갈 수 있는지 이제 자세하게 한번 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요렇게 이제 마늘 규, 어, 규격대를 남편이 만들어 줬어요. 아, 저희는 이제 마늘 규격대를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 요렇게 해서 아, 소 사이즈는 이제 삼 점 오 센티미터 이상이 갑니다. 삼 점 오 센티미터 이상. 요거는 이제 택배비 포함해서 칠만 원 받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중짜 사 센티미터부터 이제 오 센티미터까지, 아, 사이즈가 그렇게 갑니다. 이거는 이제 팔만 원, 택배비 포함 팔만 원 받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대자 사이즈 오 센티미터 이상, 어, 아주 특대 사이즈까지 그냥 대자로 다 넣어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또 그 특대를 또 따로 하기도 또 그렇고 그래서 그냥 대자 사이즈에다가 큰 사이즈는 다 들어갑니다. 그래서 아, 오 센티미터부터 이제 그 이상 되는 것들 다 들어가는데, 아, 요거, 요거는 구만 원 받도록 하겠습니다. 다 사 킬로그램 포장입니다. 아, 소 사이즈, 아, 작은 사이즈입니다. 아, 사 킬로그램 조금 넘어갔어요. 사 킬로그램 조금 넘어갔는데 백팔십 개 들어갔습니다. 아, 이거 백팔십 개, 예전 같으면은 그냥 백 개씩, 어, 포장을 해서 이렇게 판매를 했는데 지금은 이제 요 사 킬로그램, 어, 아이스박스에다 넣어서 보내드리려고 이렇게 사 킬로그램씩 포장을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택배비 포함 칠만 원, 어, 받도록 하겠습니다. 아, 중 사이즈입니다. 중 사이즈 사 킬로그램 백 넘어갔습니다. 백이십오 개 들어갔습니다. 아, 그러니까 백이십 개 남짓 이렇게 들어가고 있네요. 그러니까 중간 사이즈, 중 사이즈, 아, 백이십 개 이상이나 또 그 이하나 이렇게 들어갈 것 같아요. 그래서 중간 사이즈는 요 정도 들어갑니다. 요거는 이제 대자 사이즈입니다. 대, 아, 대자 사이즈에는 이제 특대도 들어가고, 아, 크기가 좀 큰 것들이 다 이제 거의 이쪽으로 들어가요. 그래서, 아, 크기가 이제 구십다섯 개가 들어갔는데 더 큰 게 들어가면 이제 어, 적게 들어갈 수도 있겠죠, 개수가. 근데 요거는 이제 특대 사이즈까지 그냥 섞어서 넣기 때문에, 아, 대자 사이즈가 요렇게 이제 구십 개 이상 들어갑니다. 대자 사이즈는 사 킬로그램에 구만 원 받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저희는 한꺼풀 벗겨내면서, 어, 확인하면서 만져보고, 어, 될 수 있으면 대도 좀 짧게 잘라서 무게 줄여주고 이런 식으로 작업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깨끗하게 해서 이제 고객님들이 받으셨을 때, 어, 보관하시는데 아주 편리하시도록 이렇게, 어, 완벽하게 다듬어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아, 배송은 이제, 어, 저희가 이제 스티로폴 박스가 좀 있어요. 있어서, 어, 거기에다가 사 킬로그램씩 넣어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보통 이제 판매하시는 분들은 삼 킬로그램씩 판매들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저희가 그 스티로폴 박스에다가 이제, 예, 마늘을 넣다 보니까, 어, 사 킬로그램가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사 킬로그램씩, 어, 보내드립니다. 제가 일찍 판매도 할 수도 있어요. 일찍 판매도 할 수도 있는데 만약에 일찍 저희 물건을 사가지고 가셨다가 이런, 이런 게 많이 나오게 되거든요. 이런 게 이제 관리를 잘못하시면 그러면 아, 좀 이미지도 안 좋아지기도 하고, 그래서 어, 저는 이렇게 완벽하게 말려서 이런 식으로 해서 조금 늦더라, 어, 늦게 어, 보내드리더라도 이렇게 해서 그냥 완벽하게 해서 보내드리려고 하고 있으니까, 이렇게 할 때, 이렇게, 이렇게 깔 때 이렇게 보여요. 깔 때. 그래서 얘는 어차피 못 먹는 거니까 저는 이렇게 해서 가위로 잘라버립니다. 따버립니다. 이렇게 하고 저희는 이제 얘는 어차피 종자로 쭉쭉 오가리 띄어서 사용하면 되니까 아주 번거로운 과정을 여러 번 거치죠. 뿌리도 깨끗하게 잘라졌기 때문에 어, 받으셔도 먼지 나고 그럴 일은 없으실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보관하실 때는 이제 베란다 같이 좀 약간 바람이라도 통할 수 있는 곳 같은데 그런 데다가 보관을 하시면 음, 오래도록 잘 보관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얘네들이 습을 먹으면, 습을 먹고 열을 받게 되면 뜨거워져요. 그래서 열을 발생을 하는 얘네들 식품이기 때문에 조금 상할 수도 있으니까 그런 거 조금 주의하시면 오래 보관하실 수 있습니다. 받으셔가지고 아, 왜 마늘이 이렇게 많이 맵냐고 하시지 마시고, 아, 얘는 유황 성분이 많이 들어가서 조금 매, 매운 거구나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저희는 이제 항상 유황 마늘을 이렇게 오래전부터 해서 먹고 있어서 그런 거를 잘 못 느껴요. 근데 어, 다른 데 거 드시다가 저희 유황 마늘을 이제 사서 드시는 분들은 금방 느끼시더라고요. 조금 맵다고 하시고, 그 대신에 또 단단하고 오래도록 또 보관할 수 있다고 그런 어, 장점이 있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늦게 늦게 제가 이렇게 배송을 하는데도 기다려 주시고 계시니까 감사하지요. 그래서 이제 빨리빨리 서둘러서 저도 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부터 저희 어, 의성 유황 밤마늘 어떻게 재배되는지 그 과정 하나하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밭에 로타리를 하기 전에 미리 유황가루를 한번 뿌려줍니다. 아, 마늘을 어, 심기 전에 이렇게 준비해서 마늘을 이제 구멍에다 비닐 멀칭 사이에다 하나하나 심어줍니다.
그리고 풀들과의 싸움을 열심히 합니다. 아, 우리 집 양이하고 함께 합니다. 유황을 뿌려준 모습입니다. 마늘에 잎사귀에 붙어있는 모습이고요. 아, 유황을 이제 황토 유황을 뿌려주고 여러 가지 또 액비들을 만들어서 직접 뿌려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수확하는 과정에서도 이제 또 풀을 제거를 했지만 아, 열심히 풀을 뽑는다고 해도 이제 수확하고 나면 풀이 또 이렇게 많이 남더라고요. 그리고, 그리고 어, 비닐하우스 건조장에서 어, 두 달 가까이, 사십 일 이상 두 달 가까이 건조를 확실하게 해서 아, 말려준 뒤에 열심히 아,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아, 이렇게 이제 부지런히 열심히 빨리 아, 이거 선별하고 작업해서 아, 주문해 주신 고객님들한테 아, 빨리빨리 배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무너무 늦어서 죄송합니다.